지하철 3호선 경복궁역 2번 출구로 나오셨나요? <laughs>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심산재로 가볼까요? 지금 경복궁역 2번 출구를 나오셔서 등을 지고 쭉 직진해서 걸어가실 거예요. 제가 이걸 촬영한 날 2번 출구에 나오자마자 촬영을 시작했는데 심산재에 도착할 때까지 10분 정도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걸어서 10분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촬영했던 이 시간이 아침 8시 반 정도였어요. 출근 시간이었고 또 이날 비가 와가지고 조금 번잡했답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오후쯤에 오시면 이렇게 번잡하거나 부딪히거나 하진 않아요. 그리고 또 제가 2번 출구에 나오면 심산재까지 가는 곳까지 그 길이 몇 군데 있긴 한데 지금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 길은 여러분들이 그 짐을 들고 오실 거잖아요. 캐리어를 끌고 오신다든지, 네. 그리고 이제 처음 오시는 분도 계시니까 제가 가장 쉽고 그리고 짐을 가져오시기에 캐리어를 끌기에 가장 편안한 곳, 그러니까 평평한 곳, 또 최대한 그 경사가 없는 곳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. 또 한 가지는 제가 가는 길이 상점들이 많아서 오시기에 심심하거나 지루하지 않으실 거예요. 네. <laughs> 지금 제가 가는 길은 통인시장 가는 방향이에요. 그리고 저 건너편은 청와대 가는 방향이거든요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청와대 쪽이나 삼청동 방향 쪽으로 걸어가 보고 싶다 하면은 저 건너편 3번 출구로 나오셔서 걸어가시면 되고요. 지금 저희가 나온 2번 출구 방향은 통인시장 가는 방향으로 나온 거예요. 저희는 이렇게 가다가 저 위에 우리은행이 있어요. 이제 통인시장까지 가기 전 그 우리은행이 있는데 그 우리은행 쪽으로 좌측으로 해서 들어갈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쭉쭉 걸어가시다 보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프랜차이즈 상점들이 있잖아요. 이제 여기서 뭐 빵이라던가 커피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사고 오셔도 되는데 이제 일부러 짐을 만들고 오실 필요 없잖아요. 네. <laughs> 왜냐면 그 숙소 앞에 가면 심산재 근처에 더 많은 맛있는 빵집 그리고 커피, 네, 많은 상점들이 있답니다. 네, 참고해 주시고요. 자, 여기 이제 우리가 우리은행 앞에서 좌측으로 꺾었어요. 이 골목길이 양쪽으로 맛집들이 엄청 많아요. 지금 첫 번째 보이는, 지금 벌써부터 줄을 서 있네요. 칸다소바예요. 칸다소바. 네, 제가 지금 출근 시간이라고 했잖아요. 그런데 벌써부터 이렇게 줄을 서고 있답니다.
10시 오픈인가? <laughs> 대단하죠? 저도 이곳에서 이렇게 이 길을 왔다 갔다 하면서도 한 번도 저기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왜냐하면 항상 저렇게 줄을 서 계셔요. 네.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모르겠네요. 이제 줄 서 있을 시간이 없어서 네, 먹고 싶어도 못 먹었어요. 네, 판다소바가 있고 또 이렇게 중간중간 베이커리, 카페, 여기 이제 중국집, 여기 맛있어요. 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 양쪽으로 저기 위에 티앤미미도 있죠. 네, 대하식당도 있고 유명한 데는 다 있고요. 네, 그래서 점심시간 정도 되면 근처에 이제 직장인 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외부에 서촌에 놀러 오신 분들도 많이 와서 이곳에 이제 줄을 서서 항상 이렇게 드시러 가더라고요. 이제 저는 이 길에서 많이는 다녀봤어도 먹어본 적이 없다는 거. 네, 항상 기다려야 하니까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맛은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다 맛있다고 이렇게 줄을 서시는 거겠죠? 네, 이제 저는 이 골목을 가고 있고요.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사이사이에 또 골목들이 있는데 또 저 사이에 숨은 가게들이 있더라고요. 독립서점이라던가 그리고 되게 아기자기한 상점이 있다던가 아니면 카페가 있다던가. 네, 그래서 참 숨은 볼거리들이 참 많아요. 이곳은. 이게 서촌의 매력인 것 같아요. 네, 이제 여기 미용실. 사실 여기는 주택가거든요. 주택가인데 이제 이렇게 서촌이 이렇게 핫플레이스로 이렇게 뜨면서 이런 오래된 그 구옥, 가건물 같은 거를 이렇게 새로 리모델링을 하는 곳이 엄청 많답니다. 최근 들어서. 네, 이제 코로나가 좀 이제 끝나고서 이렇게 건물을 새로 짓고 있죠. 리모델링을. 네. 그래서 새로운 가게가 또 입점하고, 그래서 또 사람들을 불러들이고, 이렇게 되풀이하고 있고요. 여기 지금 공사하는 이 바로 옆에 최근에 새로 들어선 건물인데 멋있어요. 네. 1층은 벌써 사람 많고. <laughs> 그리고 이제 길을 건너시면, 네, 여기서 길을 건너시면 돼요. 이렇게 길을 건너면 여기도 이제 이쪽으로 가면 이태리 총각이라는 이태리 음식점도 있고, 네, 여기는 쭉 이렇게 사거리예요. 자, 여기는 에디션 덴마크라는 카페가 있어요. 여기도 유명하고 사람도 많더라고요. 여기는 고로케집. 네, 맛있어요. <laughs> 드셔보세요. 네. 그리고 여기 사가셔도 돼요.
그리고 이제 이쪽 길, 네, 이쪽 길도 골목인데 지금 이제 여기까지 오는데 어려움 없으셨죠? 네, 쭉쭉쭉 다 직진의 길입니다. 네, 쭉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가게가 있어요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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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, 스코프라는 스콘집이에요. 스콘이 유명하죠. 네, 다른 빵도 있지만 스콘이 유명한 스코프. 예, 영국인 분이 직접 운영하시는 곳이고, 사실은 저기 안쪽에 그 수성계곡 가는 쪽에 스코프가 이렇게 주택 한 2층짜리를 쓰고 있거든요. 그런데 <laughs> 돈 버셨나 봐요. 여기 또 매장을 또 내셨어. 네. 그리고 여기 카페. 네. 그리고 여기 이제 영화루가 보여요. 네, 여기는 최근에 생겼어요. 저도 처음 보네요. 네, 여기가 카페가 또 들어왔네요. 주택가라서 사실 오밀조밀 이렇게, 예, 정겹죠. 네. 저기 영화루 유명하죠. 네. 중국집인데 줄 서서 먹어요. 여기 착한 커피 강추입니다. 네. 가격 정말 나이스인데 원두를 정말 좋은 걸 쓰세요. 직접 원두를 볶습니다. 네. <laughs> 그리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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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기 이렇게 사이에 보면은 타이청인가? 그 카페도 저 사이에 가면 있어요. 중간에 독립서점도 있어요. 가보세요 한번. 되게 재밌어요. 네. 그리고 이제 다 와가요. 네, 여기 이제 통인시장 가는 길이라서 여기는 샐러드 가게. 샐러드 드실 분 여기서 사가시면 되고요. 자, 여기는 수제버거집. 여기 정자가 통인시장 앞 정자예요. 그래서 이제 택시를 타고 내리면 통인시장 앞 정자에 내려주세요 하면 여기서 내리시면 되고요. 누구와 만날 때도 우리 통인시장 앞에 정자에서 만나 하면 여기서 만나면 돼요. <laughs> 네, 여기 수제버거집. 여기가 이제 통인시장 앞이거든요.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는 입구가 또 있어요. 인도 차도에서 있는 통인시장 입구, 여기 반대는 안쪽, 예, 주택가 안쪽에 있는 입구예요. 네, 저희는 여기를 길을 건넙니다. 다 왔어요. 이렇게 건너서 여기 앞에 핸드폰 가게고요. 이거 마을버스 앞에 보면은 고깃집 있죠. 이 정육점 고기 맛있어요. <laughs> 네, 여기 GS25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은 수성계곡 가는 길이고요. 또 윤동주 하숙집도 나오고, 네.
아무튼 여기 또 맛집들 엄청 많아요. 네, 이제 저희는 저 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첫 번째 골목에서 짜잔, 우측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하늘색 외관벽에 작은 술집이 있어요. 그리고 건너편에는 대각선 건너편에 와인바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와인바 맞은편에 여기가 스페인을 컨셉으로 한 카페래요. 여기도 사람이 많이 오시더라고요. 네. <laughs> 심산재 앞에 있는 거예요. 집 앞에. 네, 이렇게 짜잔. 그리고 저희는 심산재가 검은 외벽이랍니다. 검은 외벽으로 한 이유가 있어요. 네. 한번 나중에 제가 알려드릴게요. 이유를. 자, 여기에요. <laughs> 심산재입니다. 네, 검은색 외벽 왜 했을까? 네, 요새 같죠? 이유가 있어요. 인테리어에 관련된 그 스토리는 제가 다음번에 알려드릴게요. 자, 여러분 안내받은 비밀번호 누르시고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